와, 라그 미쳤다. 정령이 없긴 하지만 기계 있죠. 그냥 아예 그냥 아무데도 못 나가니까 너무 답답해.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조금은 1년을 넘게 집 밖을 안 나가니까 <laughs> 100%입니다. 밖에 나가면 내 방송 못 본다고? 볼 수 있어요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크수네, 크수. 아, 이거 주기 싫은데. 팔 수는 없잖아, 그렇다고. 아니요, 좀 있으면 방송할 거예요. 오늘 새벽 6시부터 방송해가지고 벌써 10시간 가까이 했습니다, 방송을.
패치 후에 전투운 왜 이렇게 없어졌지? 나만 그래?
나는 좀 좋아졌는데, 오히려? 새로운 미션. 1등 미션 모금함? 아, 이건 모금이 안 되지. 맨날 1등 하는데. 아, 나야 좋은데. 이번 판 무클라 영능 누른 횟수 맞추고 어떻게 알아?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세어보라고? 그러면 지금 2번 눌렀지. 정답 9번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자, 3번 눌렀어요. 아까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, 아, 시청자들이 자꾸 알지도 못하면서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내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바나나 꾸역꾸역 발라줌. 어제 밤 10시 좀 넘어서 자가지고.
계시군요.
그래가지고 할만한데? 아, 거길 치면 안 할만하지, 미친. 그렇지? 어, 비겼네? 나이스. 퀘스트 엄청 많이 깼는데? 9개? 6턴에 깨기는 좀 애매하다. 뭐 깨면 좋겠지만.
싹이었나요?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아, 안 죽어. 나 1등 할 거임. 나 장난 아님. 준내 세. 5개? 아, 진짜. 야, 이거 이기면은, 이기거나 비기면은 이거 퀘스트 깬다. 찌끄리게 말려져 있다. <coughs> 아, 이거 깨줬어야 되는데 이거 왜 안 깨주냐? 오케이. 아니, 잠깐만. 제발 퀘스트만 깨고 가. 한 개 남았어. 너무 섭섭해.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.
아, 다음 턴에 깨면 평균인데 이번 턴에 깼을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아까운 거지. 몇 개 줬냐? 6개? 7개? 늦었어. 한 칸 만들어줬어. 개열받아. 영능 안 눌렀네? 멍청이 영능 누르지. 영능 눌렀으면 6발도 할 수 있고 5발도 할 수 있는데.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왜 안 누르지? 아, 버그야? 지가 영능 안 눌렀는데 왜 버그야? 좋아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니, 안 갖고 왔어. 갖고 왔으면 한 칸 뜨겠지. 뭐야, 아르고스 뭐야? 나 이건 못 참아. 나 이건 못 참아.
저라도 그걸 골라.
전 인민의 킹바라 가? 반사해도 바라고? 아니, 그렇지 않을 거야. 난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야. 전 인민의 도발 안 해도 돼. 무르? 전턴에 너 뭐 있었냐? 쟁여놓기? 지금도 충분히 세지긴 했거든, 사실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지금도 사실 말도 안 되게 세지긴 했거든.
그러니까 6발 했어야지 크크.
6발은 지금 못하잖아. 그럼 저 터졌거든. 이거 발라서 그나마 이렇게 된 거라고.
승리!
소질이 있으시군요.
얘한테 훔쳐올 만한 게 있었나요? 자동 완성돼? 근데 이거 팔 거잖아. 어차피 이거 안 사도 될 것 같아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차짜남 돌리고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제국으로 가자. 전턴에 얘한테 훔칠 만한 거 없잖아. 얘한테. 둘 다 가능했는데 그냥 이렇게만 할래.
그걸 골랐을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
바나나 몇 개 줬어요?
조심하세요.
와, 지네? 와, 뭐야, 얘 왜 이렇게 잘 갖췄어? 근본 기계에다가 빗속까지 갖췄네? 와, 개잘 풀렸네. 이거 환가 만들어서 빗속 만들었네. 운바. 운으로 게임하나봐. 그레이트. 바나나 좀 많이 던지겠는데?
돌아오셨군요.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이거 환가 노리는 건 진짜 개욕심이겠지? 하지만 난 부리고 싶다, 그 욕심. 욕심인 거 알면서도 한 번쯤은 부려보고 싶은 그런 로망이랄까? 남자의 로망. 노망 말고요. 자, 이거 황금 무르 진짜 거의 뭐 그냥 카드가쇼 느낌이야.
나 전장 점수 6000점. 욕심 부리지 마세요.
6,000점이니까 네가 6,000점인 거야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, 요건 또 못 참지.
이야, 다들 긴장하는데요.
야, 빗송도 좀 탐나는데? 안 사. 난 나의 로망을 멈출 수 없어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.
제길! 이젠 보내준다! 아니, 손해가 아니지. 왜냐 알아? 왠지 알아? 나는 행복했으니까.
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.
지금 이거 쓰는 것도 좋은데 이거 나중에 아꼈다 쓰고 싶지 않아요? 얘 존나 약해 보이는데? 이거 써도 그냥 이길 것 같은데? 욕심 좀 부리려고. 바나나 몇 개 썼어? 8개? 이기죠? 이것이 다 이 완벽한 이 상황 판단이야. 아슬아슬하게 이기는. 요런 게 돼야 실력이 늡니다, 여러분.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뭐 계산이 돼야 되는데 원래 이제 경품 있고 이럴 때 계산이 아예 안 됐단 말이야. 말도 안 되는 사기를 치니까. 그러니까 이 치열한 플레이가 안 됐다고. 하지만 지금의 나는 다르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차 한잔 하겠어?
저도.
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.
아, 자리 근데. 버프를 한번 포기하더라도 이렇게?
철수 형님 4시 반인데 게임을 일찍 시작하셨네요. 오늘 12시까지 하시는 거 맞죠?
와, 하필 그걸 치냐, 씨. 상체충이네. 하필 요걸 쳤어. 계열밖에. 아, 아깝다.
오케이, 우승. 아, 아깝다. 진짜 아깝다, 이거는. 내가 이길 확률이 더 높았는데 이거 너무 못 싸웠어.
돌아오셨군요.
더비 체인스?
좀 어떻?
아, 이거 왜, 아, 사고 싶다. 몰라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국밥은 인정이지. 죄다 기계야 요새 애들. 아, 근데 나 모듈 찾고 싶어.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이지하구만.
그래. 철수형도 슬슬 나이가 나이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남자의 로망이 올 때가 되었어.
되었어, 되었어.
로망은 이응지읒이지.
인정이야. 빗송 하나 넣고 가. 쌍송 하나 넣고 가. 이거 빼고 하나 둘 셋 넷. 나쁘지 않아.
분위기 좋은데?
아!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천복 꼬우면 이겨. 저 덱은 쌍발트 덱이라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분위기 좋은데?
얘가 되게 약간, 내가 그냥 이길 것 같지 않아요, 얘? 아, 설마 죽을까? 그죠? 그냥 이기죠. 구울이고 나발이고 없어. 그냥 힘 차이가 나. 이런 디테일한 판단, 내가 상대보다 얼마나 셀 건가 약할 건가, 요거를 딱 하는 게 실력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제껏 경품으로 이렇게 날먹으로 운빨 벽 보고 하는 이런 메타에서는 그게 안 됐지만, 이렇게 정상적으로 플레이 메타에서는 무클라가 바나나 몇 개 줬어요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조지, 이건 무조건 구울 찾아야죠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잠깐만, 이거는 못 내나? 괜찮아, 안 내면 되지 뭐. 한 칸에
12번으로 기억합니다.
12번? 그럼 틀렸네요. 흉합체 맞추자 이거. 천보도 없는 거 이거까지 거 이거.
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.
안전제한 작동 전 수확 서버 가동.
뭐 천보 벗기면 그냥 이길 것 같은데? 상대 스탯이 날 못 따라와서. 상대는 순방덱이잖아. 증식 왜 안 발랐냐고요? 여기다가? 그냥 바로가 안 바로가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. 흉합체에는 다 찌끄리가 말려있어서 리필이 안 되니까 그 정도는 뭐 핸디 정도로.
왜 이렇게 끊기냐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사실 이거 필요 없어. 이거 첨보 공기 훨씬 좋아. 인정? 아, 독성? 독성 필요 없는데. 그냥 스탯 올리면 짱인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왜 이렇게 끊기냐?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대충 이렇게 놓으면 될 듯? 공어도 생각해봤는데 이미 스탯 차이가 좀 나서. 어? 뭐야? 갑자기 왜 어떻게 이렇게 됐어? 아니, 한 턴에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어? 근데 왜 이렇게 끊기냐? 하스 자체가 좀 끊기는데? 아, 킵해둔 걸 이제 쓴 거야? 하지만 내가 얘기한 것처럼 요호우거 카운터 방금 봤죠? 요호우거가 카운터가 된다니까? 지가 쓰면 발끈에 반격을 한다고. 그래서 하나 잡았죠? 이겼죠? 이러면 무조건 이겼죠. 여기 찌끄레기 있으니까. 내가 얘기했잖아, 아까 그 패치 읽을 때. 해조디아의 카운터는 뭐다? 눈나가 없어진 상황에서 요호우거다. 그냥 맞으면 그냥 반격을 하는 거예요. 막고 있지 않아? 아, 뱀. 아이고, 고무포로님 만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